케이비와 OK금융그룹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케이비는 지난 경기에서 드디어, 어, 연패를 끊었었고, 이 경기는 이제 외국인 선수를 이제 교체를 했기 때문에 국내 선수들만 경기를 치렀는데 황경민이 좀 좋은 활약 펼쳐주면서, 어, 삼성화재를 제압했습니다. 외국인을 교체했는데 오늘 경기 역시 외국인 없이 경기를 치르고요. 이날 경기에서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케이비의 조금 오버페이스, 어, 평소보다 모든 게 잘 됐던 경기였습니다. 어, 살펴보시면은 블로킹, 어, 이 케이비가 올 시즌 세트당 한 두 개 정도 블로킹을 하는 팀인데 이제 열여덟 개나 나왔고요. 네 세트에서. 그리고 범실도 열여섯 개밖에 허용하지 않았어요. 네 세트에서. 이 팀이 범실을 보시면은 이제 거의 범실 최대 범실 일 위고 세트당 한 칠 점 오 개 정도가 되는데, 어, 그거에 한 절반 정도밖에 범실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황경민이 평소보다 훨씬 높은 성공률 육십 퍼센트 보여주면서 좀 모든 부분에서 평소보다 훨씬 잘 됐던 경기였어요. 어, 이렇게 좀 오버페이스가 나온 경기 이후에는 좀 제자리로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그거보다 조금 못한 경기를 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케이비의 경기력은 삼성화재전만큼은 나오기 힘들 것이다. 그리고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사실 황경민만, 어, 성공률이 엄청나게 좋았지 나머지 선수들은 이거를 받쳐주지 못했어요. 그리고 워낙 블로킹이 그렇게 좋은 팀이 아니었는데 그만큼 삼성화재의 공격이 답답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비는, 어, 이 정도로 보고 있고요. 오케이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최근 경기를 보시면은 뭐 한 이 승 일 패 정도 하면서 경기 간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 삼 일 쉬고 또 사 일 쉬고 그리고 또 한 사 일 쉬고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이 정도 휴식이 가장 좀 이상적인 휴식이라고 해요, 배구는. 그래서 최근 레오의 컨디션 그리고 국내 선수들의 어쨌거나 조재성은 잘해주고 있고 케이비가 블록이 좋은 팀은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의 공격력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을 것 같다. 어, 이런 생각이 들고 레오의 서브가 지금 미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브 순위를 보시면은 거의 압도적으로 세트당 한 개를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 레오 이렇게 서브를 하는 걸 보면은 그렇게 막 많은 힘을 들이고 서브를 하지 않습니다. 좀 가볍게 가볍게 때리는데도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컨디션이 좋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레오를 믿고 케이비의 좀 오버페이스였던 점, 그런 걸 감안해봤을 때 이 경기는 오케이의 삼 대 영 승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이게 참 베팅하기가 어려운 점인데 사실 차라리 일 점 오 세트 핸디를 주고 좀 배당을 깎았으면 베팅하기 훨씬 좀 쉬웠을 텐데 역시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어, 역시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 점 오 세트 마에는, 어, 확률이 뭐 그렇게까지 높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기는 팀 입장에서 한 세트 정도 주는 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금액을 조금 줄이셔서 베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